알파벳을 시작하겠습니다. 영어랑 생긴 게 똑같죠? 하지만 발음이 조금씩 다릅니다. A처럼 생긴 건 아라고 읽어요. B라고 생긴 거는 베라고 읽고 C처럼 생긴 건 세라고 읽습니다. D처럼 생긴 건 데라고 읽고 E처럼 생긴 건 으로 읽습니다. F처럼 생긴 거는 똑같이 F예요. 소문자 쓰는 걸 한번 볼까요? A, B, C, D, E, F. 한번 따라해 보시죠. A, B, C, D, E, F. 한 번 더. A, B, C, D, F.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가겠습니다. G, H, I, J, K, L. G는 U, 즈에서 주 사이 발음 U 이렇게 되고요. H는 아쉬 라고 <laughs> 하는데 발음에 유의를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다시 써드릴게요.
H 라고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유의하셔야 될 게 H 같은 경우는, H 같은 경우는 자음의 가장 첫 음절로 올 때 묵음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것도 나중에 알려드릴 텐데 영어로는 호텔이죠. 불어로 같은 뜻입니다. 하지만 자음의 첫 음절에 H가 왔죠. 이럴 땐 묵음 처리됩니다. 그래서 발음이 호텔이라고 발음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생각을 하고 계시면 나중에 단어 조합해서 발음을 하실 때 좀 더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가겠습니다. I는 E, G는 E, K는 K, L은 L. 이렇게 써드린 이유가 르를 살짝만 살짝만 발음해주세요. 그래서 L 이렇게. 그래서 소문장 한번 다시 가보겠습니다. J, H, I, J, K, L. 반복해 볼게요. J, H, I, J, K, L. J, H, I, J, K, L. 다음 가겠습니다. M, N, O, P, Q, R. 이게 좀 어려운 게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M은 M. 아, 글씨가 장난이 아니네요. M라고 발음하고 N은 N, O는 O, P는 P, Q는 Q. 이게 Q와 그 사이 발음입니다. Q 이렇게 되고요. 아, 이 대망의 R가 찾아왔습니다. R라고 발음하시면 돼요. R. 그래서 혀를 안쪽으로 굴려서 내는 소리인데 처음에 발음하시기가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한글로 쓴다면 에흐라고 하는 게 가장 가깝습니다. 소문자 가볼게요. M, N, O, P, Q, R. 다시 가보겠습니다. M, N, O, P, Q, R. 다음 가볼게요. 가볼게요. 여기도 조금 어려워요. Oops, 아, 잠깐만요. S는 똑같아요. S라고 발음하시면 되고 T는 T라고 발음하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영어로 아는 우리 알파벳 T에다가 알파벳에다 모음을 합쳐서 발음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T가 아니고 T 이런 식으로 간다. 그래서 B가 아니고 B, 이렇게 C가 아니고 C 이런 식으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U는 U인데 정확하게는 U랑 으 사이의 발음이에요. 그래서 이 이렇게 발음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B는 배예요. 배인데 이 비읍 발음이 B 발음이 아니고 V 발음으로. 그래서 이렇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V가 되고요. 그 다음은 보시면 W는 V가 두 개 있는 거죠. 그래서 프랑스 사람들은 이 W를 V가 두 개 있다, V가 더블이다 이렇게 발음을 해요. 그래서 V가 더블이다, V가 두 개 있다 이렇게 발음을 해서 한번 앞에서 한 거 한번 복습해 볼까요? 유추를 한번 해볼게요. 자, D는 D라고 했어요. 그러면 디귿 발음이 나죠. 그리고 O는 O예요. 근데 U는 또 U죠. 그리고 B는 비읍 발음이 났어요. L은 늘이라고 했죠. E도 르 이렇게 됐고, 이걸 조합해 볼게요. 이걸 조합해 보면 두블르가 됩니다. 그래서 좀 더 프랑스식으로 발음해보면 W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싹 지우면 V는 W, V가 두 개 있다. 이렇게 됩니다. X는 X, Y는 Y라고 발음하는데 이게 좀 어려워요. 이크, 이크흘, 레트인데 이거를 좀 빨리 발음하시면 이그흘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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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가트, 이가트 이렇게 발음됩니다. 이가트. 좀 많이 어렵죠? 자, 마지막입니다. 이거는 Z인데 Z라고 발음을 하지 않고 트를 굉장히 약하게 발음해요. 그래서 거의 Z와 가깝게 Z에서 T 사이 Z 이렇게 발음을 합니다. 많이 어려우실 거예요.
소문자와 함께 복습을 해보면 S, T, 아니면 뭐 영어처럼 이렇게 쓰기도 하고요. T, U, V, W, X, Y, Z 이렇게 됩니다. 복습해 볼게요. S, T, U, V, W, X, Y, Z. 다시 한번 S, T, U, V, W, X, Y, Z. S, T, U, V, W, X, Y, Z 이렇게 됩니다. 처음부터 반복해 볼게요. A, B, C, D, U, F, G, H, I, J, K, L, M, N, O, P, Q, R, S, T, U, V, W, X, Y, Z. 여러분도 같이 발음해 보시면서 연습을 하셔야 느실 겁니다. 그냥 써보시기만 하고 들어보시기만 하면 언어는 늘기 힘들어요. 꼭 한번, 꼭 아니 여러 번 말로 연습하시면서 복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는 이 알파벳을 이용한 단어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좀 더 발음을 어떤 식으로 조합을 해야 되는지 살짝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